두사. 지금 컨카 들어가서 휴먼 침묵 넣는 게 더 난데. 일단 두사 사놓고. 뭐 10렙까지 생각하면 두사 컨카 들어가면 돼요. 좋아.
이 판은 지더라도 1등 한 거나 다름없는 걸로 보이는군요.
궁극구.
중대장은 만족했다.
아유, 한병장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우리 한병장님이 10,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Thank you. 맛있는 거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얘 궁극구 누구한테 줘야 되지? 궁극구를 레이저를 줄까? 궁극구가 뭐가 나오는 게 있나? 바이스의 낫. 바이스의 낫? 그냥 레이저 줄래. 레이저 죽지 말고 딜해. 밀린다. 밀린다. 이제 CC 있어야겠다. 밀린다. <laughs> CC 없으니까 밀려요. 일단 처음에 메두사 같은 걸로 CC를 넣어야 돼.
내가 오가 마법사다. 어디 나야?
크메 줘라, 크메.
난 죽음의 불꽃을.
크메 하나만 더 줘라.
얼음이여 오라.
크메 하나만 더 줘라.
난 죽음. 내 미모를 마주해라.
아이씨, 안 좋아. 그냥 메두사 빼고 크메를 둘 넣을까? 할배 쫙 쓸어. 카나 뚝배기를 깨. 그렇지. 우리 카나가 뚝배기를 다 깬다. 뭐해? 스턴? 저 스턴 뭐야? 그래, 카나 뚝배기 깬다.
잘 싸웠다.
잘하고 있고요. 이니그마. 이니그마 아니야. 론도 아니야. 콥터? 잠깐, 콥터? 콥터는 좋은데? 콥터는 좋아. 콥터는 적당해. 들어갈만해. 콥터는 마딜이라서 들어갈만해요. 컨카 사고 싶은데 자리가 없다. 턱을 빼고 사고
출항할 시간이.
CCO 먹고 딜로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성과 썼고, 아니, 속도 썼고, 할배 발사! 아, 근데 모자라네. 발사 잘했는데 모자라네. 이러면 CC인데.
얼음이여 오라. 얼음 폐허에 재앙이 펼쳐진다.
이러면 CC가 들어가야 되는데.
출항할 시간이.
자리를 바꾸기는 애매하고. 아, 자콥은 지금 들어갈 만해요. 근데 자콥은 적당해요. 범위에 샌딜 들어가거든. 범위에. 가라 할배. 그래, 뚝배기를 깨라. 좋아. 뚝배기 잘 깨고 있어.
승리는 우리 것이야.
아싸, 한 명 갔다. 한 명 갔고. 1대1 남았네. 1대1. 저기도 죽었네? 아싸! 1등! GG. 6매. 리나 삼성, 크메 삼성, 카나 삼성. 아, 좋았다. 이겼다. 마지막 막탄은 제가 쳤어요. 2등 막탄 제가 침. 아, 비숍 3까지 올라갔네. 아, 6매로 오랜만에 1등. 리나가 삼성 찍어놓으니까 게다가 6매니까 한 방 빡 쏘면 하나씩 죽어나가고 좋았어. 저 위장 취업 아니었는데? 네, 셋이서 막 물고 물리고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는데 한 명은 다른 사람이 죽였고 나머지 하나는 제가 죽이고 딱 그렇게 끝났어. 다음 미션 있습니까? 다음 미션? 다음 미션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노력을 해볼게요. 6매 시원시원했다. 아, 중간에 레이저 이성이 안 붙어가지고 겁나 고생했네. 사실 레이저 이성이 좀만 더 빨리 붙었으면은 훨씬 쉽게 갈 거를 레이저 이성이 몇 라운드에 붙었지? 레이저 일성으로 한참 버티고 다른 애들이 고생고생 해가지고 1등 했어요. 그리고 카나한테 템 몰빵해주면서 막 이것저것 줬더니 카나가 뚝배기 깨가지고 마무리해서 살아남은 판도 좀 있었고. 30라 넘어서 붙었나? 돌려보니 32라예요? <laughs> 제가 운이 그렇습니다. 제가 운빨이 그래요. 레이저 이성 하나 만들려면 32라까지 가야 돼. 그거를 메이지 해가지고 버텨서 이겼어. 굉장히 고생했네요.
방금은 이제 레이저는 거의 양념만 치고 앞에 기사들이 딜 열심히 하고 리나가 좀 저격하고 할배가 좀 때려주고 레이저는 진짜 양념만 하다 죽었어. 그러다가 이제 좀 뒤늦게 레이저 붙어서 조금 편하게 갔지. 아무튼 힘들었다. 아유, 화장실에 잠깐 갔다 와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이제 비숍 3이지, 비숍 3. 비숍 3 방을 찾아봅시다. 비숍 1방? 평소에 비숍 1방이 겁나 없는데. 셰핀 2마리? 아까 하나 봤는데, 그게 9렙이었나? 8렙이었나? 9렙쯤 됐을 거예요. 9렙쯤 돼가지고, 탱으로 이니 하나 세워. 삼성 이니 하나 세우고, 2성 레이저 2개, 2성 셰핀 2개, 그리고 나머지는 좀 잡다한 메이지들. 할벤 1성이었어. 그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엄청 세더라고요. 2성 레이저가 2개에다가 셰핀 2성도 2개니까 더미들이 그냥 쫙쫙 긁어버리니까 막 녹아요, 녹아. 거기다 이제 나머지로 메이지 적당히 채워서 6메이지 채워가지고 엄청 세더라고요.
저도 방금 사실 그걸 해볼까 했는데 <laughs> 레이저가 너무 안 나오고 리나는 계속 나와서 삼성 찍어주고, 그래서 그냥 약간 노멀한 6메이지 거기다가 몸빵으로 이나이트 넣고, 이나이트 6메이지 하나가 뭐였지? 하나는 드워프였지? 하나는 이제 콥터 넣고. 네, CC를 넣으려고 생각했는데 사실 메두사 넣고 싶었어요. 메두사 아니면은 뭐 컹카 이성 되면은 이제 배 불러주고 휴먼 시너지 나와서 침묵 넣어주고 그럼 좋잖아요. 컹카를 넣고 싶었는데 일성 따리는 넣어봐야 뭐 금방 순삭당하고 스킬도 못 쓰고 그러니까 이 콥터를 넣었는데 콥터 괜찮았어. 이 콥터가 딱 들어가서 범위딜로, 넓은 범위딜로, 게다가 메이지 시너지 받은 상태로 들어가니까 빵빵 터져서 잘 들어갔죠. 자, 그리고 새로운 미션은 테라블레이드로 1등하기. <laughs> 테라블레이드로 1등하기. 태블에, 절대 태블에, 태블, 오케이. 태블 도전해보겠습니다. 태블 1등하기. 일단 방을 잡고 이 matchmaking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뭐 등록해야 되나? 아, 저 사이트 이용 안 하는데. 태블 포함 아무 조합으로 1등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태블 도전해볼게요. 이 신기한 게 비숍 1방을 찾으면 비숍 1방이 없고 비숍 3방을 찾고 있으니까 또 비숍 3방이 없어. 비숍 1방 찾을 때는 3방 그렇게 많더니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이거 막 연동하고 막 그래야 되지 않나? 스팀 연동하고 비숍 2 sign in to join 룩 1, 룩도 있다. 기도메타 최애나. 이거 근데 외국인들 아닐까? 외국인들? 한 번만 인증하면 된다고? 그래요? 이거 인증할 때 막 뭐 휴대폰 인증 이런 거 해야 됩니까? 아, 이거 해놓을까?
이메일 인증해야 돼? 그냥 스팀 로그인 하면 돼? 막 개인정보 인증해라 막 그런 거 하면은 좀 싫어가지고. 잠깐만요. 로그인을 해보자. 그래, 당장 이거 자동 완성해서 이름 뜨잖아. 이름 뜨면 안 돼. 자동 완성에 막 이름이랑 막 개인정보 같은 게 좀씩 들어있으니까 누르다가 막 나와버린다고. 안 돼. 이방 출발했어요? 출발했네? 에이씨, 출발했네. 이거 일단 한번 인증하면 이거 사이트 띄워놔야 되나? 일단 로그인을 했는데, 방을 matchmaking, hosting a lobby, filtering, my rank, <clears throat> quick join, host lobby. 이건 호스트를 하겠다. 이거는 quick join 하겠다. Highest available lobby, lobby view, sort, refresh. 일단 그렇고, 비숍 지금 3인가? 3. 3부터 그냥 3. 비숍 3방 보여줘. 룩 아니야. 비숍 3방을 다 보여줘. 3명. 평균 랭크 비숍 4. 근데 NAE가 어디지? North America East인가? 북미 동부? 아, 북미 동부 싫은데. 없어. 비숍 2. 없어. 방 없는데? 비숍 1. 방이 하나 있다. 비숍 1방 하나 있다. 여기로 들어갈까? 7, 8? 아, 늦은 듯. Join.
얘가 호스트야? 여긴 채팅. Open, leave. 패스워드 뭐야? 로비 패스워드다. 이걸 눌러서 카피를 하고 도타2를 열고 아케이드로 가서 로비 리스트에 넣어라. 이걸 누르라고? 누르고 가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들어가라. 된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 들어왔어요. 이렇게 한다. 어이씨, 복잡해. 귀찮고. 비숍 1111123 1111123. 드래곤 나이트로 멋지게 이겨주세요. 안돼, 미션 걸렸어. 지금 탭을 해야 돼. 절대 탭을 해. 이번에 탭을 1등 미션 걸렸어. 한 명 안 들어오네요. 누구를 킥하라는데? 누구? EP가 누구야? EP. 누구 하나가 안 들어오는데 누구냐? 삭스. 삭스 왜 안 들어와? 삭스. 얘 말인 것 같은데 삭스? 얘가 안 들어오는데? 다른 사람 다 들어왔잖아. 누가 나갔어. 아, 이 방 출발 못하네. 그리고 한 명 나갔어. 이 삭스가 문제인데? 다 나간다. <laughs> 이 방 글렀다. 나도 나가야겠다. 안되겠다. 이렇게 나와야 되지? 새로운 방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다시 matchmaking 가야 되나?
비숍 2방. 비숍 2방, 비숍 3. 여기로 가면 되겠다. 조인. 그리고 패스워드 복사. 됐어, 들어왔어. 두 명만 더 들어오면 된다. 이러면 근데 한국인 말고도 외국인들도 막 오겠지? 이 디코는 지금 거의 한국인들 있잖아요, 한국인들. 디코는 뭐 외국인 여기서 막 보고 할 리는 없고, 외국인들도 이제 matchmaking 사이트 여기 딱 보고 여기서 이제 들어오면은 들어오겠지? 근데 좀 오래 걸려요. 비숍 5는 뭐야? 하나 더 들어왔다. 나루카미 스틱. 나루카미 스틱. 한 명만 더 와라. 네, 방이 통 없어서 여기로 온 것 같은데? 비숍 6은 다른 데 잡히나? 뭐 고급자에 잡히나? <laughs> 아, 근데 비숍까지 오니까 또 방이 별로 없어. 시간이 그래서 그런가? 비숍 6부터는 고급자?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근본. 근본, come on. 됐어. 아우, 시작한다. 근본. 자, 이번엔 잘해서 다시 더 올려봅시다. 일단 좀 운이 좋아야 돼. 아까 카나 사실 삼성 간 거 운이 좋았거든요. 카나가 쭉쭉 붙어가지고 운이 좀 좋았고, 카나가 잘 붙은 대신에 레이저가 겁나 안 붙었고, 뭐라도 하나 잘 붙어주면 다행이야. 아까는 카나 운이 좋았어. 카나가 삼성 찍어서 캐리했지. 카나랑 리나.
근데 이렇게 힘들게 들어왔는데 로딩 안 되고 실패 뜨고 그러면 곤란한데. 되겠지? 힘들게 시작했는데 되겠지? 아, 불안하다. 불안하다. 됐다. 아, 좋아 좋아. 잘해봅시다. 어흠.
박사님 등장이다.
일단 고블린 스타트. 고블린 스타트. 바헌, 이니, 드랭, 태엽장이, 드랭, 드랭 둘, 태엽장이 둘인가? <laughs> 박치기수? 박치기수 스타트? 저걸 박치기수로 스타트를 한다고? 근데 얘가 좀 궁은 센데, 가면
날 속이려고?
궁은 센데 평타는 되게 약해.
그러다 네 꾀에 네가 넘어갈걸? 박사님, 내가 오가 마법사다.
오거 마법사. 일단 오거 마법사.
열심히 쏴. 좋아. 템이 안 나오네.
내가 이겼다.
아니, 내가 이겼어.
입 다물어.
어?
너나 다물어.
오거 마법사와 땜장이가
내가 박사님 등장이다.
선을 넘어주고,
좋은 생각이고. 강화복 덕분에 그래도 이만할 수 있는 거지.
선을 딱딱 넘어주고, 3라운드 이성 2개. 아, 벌목꾼도 사고 싶다. 아씨, 벌목꾼 사고 싶은데 다음 라운드 또 픽을 봐야 되니까 못 사. 아, 선을 살짝 넘었는데, 아, 픽을 보고 싶어. 잠그자고? 아, 저거 하나 때문에 잠그긴 좀 그런데. 벌목꾼 하나 때문에 잠그는 건 좀 에반데. 다음 픽을 봐야지. 좋아.
날 속이려고? 그러다 네 귀에 네가 넘어갈걸?
팀버 한 개보다 더 좋은 픽이 나오기 힘들다고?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카나나 슬라다, 야수지배자 다 좋은데? 누굴 살까?
삐삐, 저는 로봇입니다.
태엽장이하고 야수지배자 드로우레인저. 오케이.
활과 화살이 준비되었다.
해서 일단 메카 시너지 보고 사냥꾼을 준비한다. 좋아. 자, 메카 시너지와 사냥꾼 준비까지. 아, 좋습니다. 저게 3고인데? 3고지만 퉁퉁퉁 쏘면은 딜 박히고. <coughs> 좋아, 이겼다. 역시 선을 넘었더니 3고도 이긴다.
난 시간을 어기는 법이야.
3고를 이겨서 선을 넘어서 3고를 이겼고.
내 영혼이 육신을 찾아 돌아왔다.
<coughs> 아싸, 또 선을 넘는다.
삐삐 삐삐, 저는 로봇입니다. 난 대업장이 오시리즈야.
좀 심하게 넘는다.
<laughs> 농담이야.
좀 과하게 넘고 있고요.
난 인간의 탈을 쓴 늑대지.
<coughs>
이 몸은 항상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아, 근데 살이 들렸어. 크흠.
이거 진짜 치이면 아프겠는데?
때가 일어난다.
막 치이기 시작하면 아프겠는데 이거? 5라운드에 이성 3개. 5라운드 이성 3개에 라이칸까지.
나는 야.
모든 목숨에는 값이 매겨져 있지.
나무를 사놓을까? 나무 선점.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이런 3고도 가능한데 3고. 3고로 고통을 주고 나무 선점 해놓고 3고인데 그 중에 2개가 이성이야. 거기다가 하나 더 있는 오거마기도 이성이야. 아 근데 안매가, 잠깐, 안매가 이걸, 아, 안매한테 다 발리는데? 젠장, 안매한테 발렸어. 야, 이만큼 사기를 쳤는데 발린다고? 아, 겁나 사기쳤는데 발렸어. 씨. 으흠, 고민스럽군요. 렙업을 하는 게 맞고요. 누가 들어가는 게 제일 효과적일까? 라이칸?